미국 로스엔젤레스 한인타운의 끝자락에 아주 특별한 공동체가 자리 잡고 있다.
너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봐.
이곳에서는 하루가 멀다 하고 폭풍이 인다.
이렇게 봐. 정신 차려, 이리 와봐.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 정신 차려, 임마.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임마. You try to kill yourself? Why you do that, this? 어? 똑바로 봐. Look at me. You okay? Why you do this? You don't know?
데이빗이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
너 말 안 할래, 지금?
맨정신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 사실 데이빗은 환각 상태에서 자해를 했다.
Tell me, what did you see? 이게 뭐야, 인마, 이게? 어? 이런 바보짓 하는 게 어딨어? Don't deceive yourself. You don't scare anyone. You don't scare anything. Okay? It's nothing. Everything is nothing. Okay? Your life is most important thing. Right? You are a child of God. Right? And you don't scare anyone. You don't scare anything. Okay? You can do it.
그가 환각에 사로잡힌 건 다름 아닌 마약 때문이다.
Don't scare. You don't scare anything. Now you feel better? 응? You don't scare anyone, okay? 야, 저거 좀 가져올래? 이거, 알코올.
지난해 여름 데이빗은 마약을 끊기 위해 이곳에 왔다.
Hurt.
그 후 7개월 동안 약에 손을 대지 않았는데도 아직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는 것이다.
Better? 쭉 마셔, 쭉, 쭉 마셔. 물 많이 마셔야 돼.
이런 일이 벌어지면 우선 무섭게 혼이 나야 한다.
자식, 진짜.
그래야 차츰 가물거리는 기억을 잡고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다.
데이빗이 웃음을 찾자 한영호 목사가 뜨겁게 안아준다. 그렇게 또 한 명이 위기를 넘겼다. 나눔 선교회는 마약에 중독된 한인들이 재활을 위해 모인 곳이다.
Hey, Paul, how are you
이들을 이끄는 이는 한영호 목사.
feeling today?
40여 명이 단체 생활을 하는데 주로 20대 젊은이들이다.
Today가 오늘 같은 날이 있잖아요. You know, today 오늘 같은 날이 있어. One of the 아주 약하고 싶은 날이죠. 이 날씨가 얼마나 기가 막혀. One of the best, best time.
Hallelujah.
Right?
Let's just go do it, 목사님.
Stop talking about it. Let's just 자, 오늘서부터는 오늘 drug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Drugs. Right? 마리화나 spell이 어떻게 돼?
Marijuana.
M-A
R-I-J-U.
단체 생활 중 가장 많은 시간을 차지하는 건 수업. 수업 땐 마약에 대한 이야기들이 자유롭게 오간다.
또 뭐라 그래?
주변에서 구하기 쉬운 마약이 뭐냐고 물었을 뿐인데 강의실이 술렁이기 시작했다.
Yeah. L-U.
오케이, what's Lulu?
Right. You guys gotta name it up for me, alright?
제프리는 아예 직접 써보겠다고 한다.
Chocolate Thai.
접하기 쉽고 구하기 쉬워 그만큼 쉽게 빠져드는 약의 유혹.
It is AK-47.
이들은 모두 그 유혹을 이기지 못했고 평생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안게 됐다. 한인신문에 의하면 한인 청소년의 절반 이상이 마약을 경험하고 학교에서도 마약을 살 수 있다고 한다. 대마초부터 코카인, 헤로인까지 어떤 마약이든 일단 중독되면 가정에서 치료가 불가능하다.
마약에 중독이 된 사람들은요, 일단은 그 격리를 해야 돼요. 왜 격리를 해야 되냐면 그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 그래요. 지금 집에 있는 동안에는 뭐 친구가 찾아오고 또 계속 그 connection이 있잖아요. 이렇게 contact돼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일단 격리된 장소에 들어오면 그것이 일단 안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무조건 마약 중독만큼은 격리를 해야 돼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무조건 뭐 어디 먼 기도원을 보낸다든가 어떤 산속으로 보내가지고 거기서 어떤 격리시키는 그런 격리가 아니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 anytime 걸어나가서 할 수 있고 또 anytime 뭐 할 수 있지만은 그래도 내가 안 하겠다는 마음으로 여기 있을 때 이런 사람들이 어디 나가더라도 약 안 할 거 아니에요. 여기서도 안 했는데.
한 목사님, 한 목사님. 야, 이거
선교회 최대의 익살꾼 스티브가 실력을 발휘한다.
다 쳐봐요. 자, 여기 쭉 서, 이렇게 일렬로. 쭉 서가지고 있잖아.
Loosen up and then
Loosen up 하다 이렇게. 이렇게.
What do you mean 살짝?
자, 봐봐 빨리. 자.
선교회 건물은 지금 새롭게 단장 중. 그래서 다소 과격한 놀이도 가능한 것이다. 한영호 목사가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어울리는 편이라면 선교회의 또 한 명의 리더 김영일 목사는 대쪽 같은 성격을 지녔다. 다음 날 또다시 일이 나고야 말았다. 분을 참지 못하고 펄펄 뛰는 테리를 한영호 목사가 저지하는 중이다.
왜 그래 너?
테리와 부딪힌 이는 브라이언.
Okay? Whatever I did that offended you, I'm sorry. I don't even know what that is.
40여 명이 뒤섞여 살다 보니 일도 많고 탈도 많다. 누군가 말리지 않으면 큰 싸움으로 번지기도 한다.
무슨 일이에요?
나도 잘 몰라. 가끔 부닥치니까.
다시 한번 화해를 청한 쪽은 테리보다 4살 많은 브라이언이다.
Sir, 잠깐 말하자.
I don't want to talk right now, dude.
이렇게 되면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다. 사람들 앞에서 시시비비를 가리는 건 금물, 두 사람만의 해결법이 있다.
Is it okay? Is it okay or not? 잠깐만, 잠깐만.
문 안쪽의 상황은 폭풍전야.
조심하셔야 된다고요. 안 그러면 저쪽 너무 가까이 가면 카메라 다 부셔져요.
Oh, that's good. That's good match right there, man.
Terry was gonna win, I think.
No, but Brian Sung could fight too.
I know he's a fighter too, but 테리 오빠 열받으면은
Terry Young's a legend here, man.
Yeah, Terry 오빠.
Brian's crazy. Fuck shit up.
He knocks him in the face once.
아이들 사이에서 승패가 엇갈리는데
Yeah.
잠시 후 테리가 혼자 바람처럼 들어왔다.
Cool. And I'm a five, I'm a star now. <laughs>
다행히 주먹다짐은 없었지만 불씨는 여전히 남아있었다.
Man, I don't like it, you know? Period. That's it. Bottom line.
I like that.
That's it.
I like
I don't want fucking no reason, you know? I don't like what he does. That's it.
싸움이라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테리가 최근엔 조금씩 참을 줄 안다. 약물 중독은 그냥 중독으로만 끝나지 않는다. 끊임없이 약을 하기 위해서는 거액의 돈이 필요한데 그래서 직접 마약 판매에 뛰어들기도 한다. 이런 마약 판매상들은 대부분 갱과 관련이 있는데 이 모든 과정을 거친 사람이 바로 한영호 목사다.
이렇게 하는 거고 펀치 이렇게 relax 하다가 relax.
Can I try?
Relax.
Relax your. 마약 많이 했고요.
싸움도 많이 했고요.
Gangbang, crack dealer, 또라이, and horny bastard.
Oh, Pastor Ahn, he's a very good fighter. He's a very heavy, heavy drug dealer. He's a good man. What can I say about him? You know? I think he understands us very well.
갱 watching에 거기 한 중간 보스 정도. 그리고 마약 딜러, 그리고 뭐 비즈니스맨. 되게 머리가 굉장히 좋으세요. 지금 이렇게 우리랑 막 장난치고 이러는 거는 마음이 되게 넓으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화가 한번 나시면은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
아, 배불러 마패.
지독한 마약 중독에 중국 갱의 중간 보스까지 지냈던 한영호, 그런 그가 어떻게 목사님이 된 것일까?
네, 싸우는 거 하면 안 돼.
재즈 가수였던 어머니를 따라 16세 미국에 이민 간 한영호. 기타리스트가 꿈이었던 그는 유난히 싸움을 잘해 중국 갱에 가입했다. 그리고 대량의 마약을 취급하는 판매상이 됐다. 마약과 범죄로 얼룩졌던 날들, 파국은 정해져 있었다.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생각했던 순간 그는 신을 만났다. 그 후 평생 마약과 전쟁을 벌이겠다고 결심한다.
아무래도 제 체험 때문에 아마 선교회가 시작이 됐겠죠. 왜냐하면 아무도 저를 반기는 데가 없었어요. 그리고 저같이 중독자에다가 문제가 많은 사람을 누가 관심을 가지고 follow-up을 해주며 누가 제 옆에 서 있겠어요. 누군가가 옆에 있다. 절대 좌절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너는 이 마약 문제에서 이길 수가 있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선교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Good morning, 나는 brother and sisters. Everybody, wake up time, wake up.
박웅대 간사의 우렁찬 목소리가 아침을 깨운다.
어,
선교회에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6개월 동안 집단 생활을 해야 한다. 그래도 마약을 멀리할 수 없으면 그 기간이 1, 2년씩 연장되기도 한다.
저기, wake up.
집단 생활의 기본 원칙은 규칙을 지키는 일이다.
애들이라 잠이 많죠. 아, 밤 늦게 재워도 안 자고, 밤 늦게 그냥 장난치고 놀다가 아침에 못 일어나는 거예요. 안 깨우면은 걔네들 한도 끝도 없죠. 일어나려고. 목사님, 목사님! 예, 저 우리.
일주일에 나흘 이상 선교회에서 자는 한영호 목사, 김영일 목사와 교대로 선교회 밤을 책임진다. 식사도 운동도 수업도 함께 받는 사람들. 아침 식사는 간단하게 빵으로 해결한다. 약물 때문에 통제력을 잃었던 이들이 자신의 욕망을 죽이고 한 방에서 잠들고 한솥밥을 먹는다. 그것이 재활의 출발이다. 아이들이 나눔 선교회에 들어오는 사연은 저마다 다르다. 소위 미국의 명문대학을 다닌 다니엘. 하지만 대학은 그녀를 장밋빛 인생으로 이끌지 못했다. 그곳에서 마약을 하는 남자친구를 만난 것이다.
제가 어렸을 때 의사가 되고 싶어서 버클리도 그 pre-med major 들어갔었어요. 공부도 꽤 잘한다 그랬었고 그랬었는데 지금 보면은 학교 다 때려치고 뭐 지금 법적으로도 I have four felonies on my record. Four felonies. I have 5 years probation. On top of that, I have 3 years probation. I was sentenced to a year to rehab program. I'm basically like a reject from the society. Oh, look, we have a customer.
5년 동안이나 마약에 빠졌던 다니엘. 약을 구하기 위해 인터넷을 이용해 사람들의 계좌에서 돈을 빼냈고 신용카드를 위조했다.
That one?
의사가 되고 싶었던 총명한 소년은 6개월간 감옥에 갇혔고 집행유예 8년을 선고받았다.
I think it should be
풍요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미국. 하지만 이 땅엔 마약과 폭력으로 얼룩진 그늘이 있다. 로스앤젤레스만 해도 아메리칸 드림을 쫓아 이주한 한인들이 100만여 명을 헤아린다. 강인한 생명력으로 미국에 뿌리를 내린 한인들. 하지만 자녀들은 미국 사회에 급속도로 번지고 있는 마약의 손길을 비껴가지 못했다.
그래서 stop 올리면서 위에서 하.
이것도 마찬가지야.
속수무책으로 약물에 쓰러져가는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8년 전 한영호 목사는 나눔 선교회를 열었다.
호흡을 breathe.
운동은 마약 때문에 약해진 체력을 보강시킬 뿐 아니라 약물을 잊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 5년 전 미국에 이민 온 준. 장학생으로 의대생이 된 그는 호기심으로 약을 시작했다.
거의 뭐 everyday 했죠. 거의 everyday 하고, 왜냐면 학교에서 제가 그 리버사이드 간 이유 또 하나가 제가 학교를 공짜로 다녔어요. 장학금 받았거든요. 장학금이 이제 한 달 뭐 600불씩 막 이렇게 나오니까 용돈 쓰라고. 돈이 많고 이제 엄마 아빠도 한 일주일에 100불씩 주고 그러니까 돈이 많은 거예요. 돈이 많으니까 쓸 데가 없으니까 거기다 계속 사는 거예요. 엄청 했죠.
어느새 단 하루도 약 없이는 버틸 수 없었다. 결국 그는 가족과 친구, 인생을 잃었다.
약은 한 번 하면은 죽을 때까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근데 얼마나 하기 싫은 마음이 얼마나 더 강하냐 그거죠.
한영호 목사는 약물 중독을 불치병이라고 부른다. 그는 마약이 죽음보다 강한 유혹이라고 했다. 하지만 벗어날 방법이 없는 건 아니다. 육체는 물론 영혼을 건 전쟁. 그 치열한 전쟁을 치러야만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다. 혼자 싸우면 실패할 때가 많다. 그래서 부딪히고 상처를 주고받지만 같은 병을 앓는 사람들이 모여 함께 싸운다.
수업과 묵상, 예배가 반복되기 때문에 신앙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기도 한다. 그리고 한인 공동체답게 한인 특유의 정서와 문화를 공유한다. 오늘 밤도 소리 높여 노래하는 사람들, 지금 그들이 꿈꾸는 건 영혼의 비상이다. 일주일에 한 번씩 봉사자들은 번갈아가며 식사를 준비한다. 미국의 다른 재활기관과는 달리 나눔 선교회는 돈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기부금과 봉사는 선교회를 뒷받침하는 기둥이다. 봉사자들 중에는 아이들의 부모님들도 있다.
상상도 못 해봤죠. 더군다나 내 자식이 그런다는 건 상상도 못 해봤어요. 막상 딱 그게 알았을 때는 진짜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 많은 사람 중에 하필이면 왜 내 딸이 그랬을까. 저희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가출을 해가지고 아빠가 돌아가자마자 가출해가지고 여기 마약을 했어요. 나가서. 그래서 제가 걔를 다시 집으로 데려와가지고 마약은 제가 확실히 잘 알 수 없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목사님하고 상담을 하고 그 다음에 딸을 여기다 데려다 놓게 됐어요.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고 선교회에 딸을 데리고 오기까지 김경아 씨에게는 커다란 용기가 필요했다.
막다른 길에 가야만 한국 부모님들은 얘기하세요. 그전에는 어떻게 내가 해보시려고 다들 애쓰시죠. 저도 처음에 사람들한테 말할 때 굉장히 창피했어요. 어쩌다가 내가 자식이 이렇게 돼가지고 사람들한테 이 말을 해야 될까 그랬는데 나중에 이제 다 낫고 나니까 긴 어두운 터널을 지나간 기분이에요.
딸의 고통을 지켜봐야 했던 악몽의 시간. 어머니가 자신을 선교회에 버렸다고 생각한 딸 수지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자신을 학대했다. 하지만 결국 어머니의 기도는 이루어졌다.
아보카도 더?
우리 엄마예요.
Hi. 여기다 아보카도 안 넣었어.
약의 유혹에서 벗어났지만 수지는 선교회에 남았다. 자신처럼 고통을 겪는 아이들을 돕겠다고 결심한 것이다. 딸의 선택을 지지한 어머니 역시 봉사에 빠지지 않는다. 모녀가 그렇게 나눔 선교회와 인연을 맺은 세월이 3년이다.
웃긴 새끼나 아주 뭐야?
한영호 목사의 얼굴이 무섭게 굳어졌다. 연기로 가득 찬 강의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
정신이 없어? 왜 없어 정신?
브로커 도망갔나?
도망갔어?
보고 싶다고요.
이게 진짜예요, 이게. 이거.
I got it today.
자식 창피해.
Then why did you leave then?
I didn't leave.